청취자 여러분, 오늘의 딥 다이브는 아주 근본적인 질문에서 시작합니다. 음, 보이는 과학만 따르는 것이 과연 합리적인가? 아니면 그 너머에 보이지 않는 초과학 같은 영역도 존재하는 걸까요? 저희가 확보한 자료는 바로 이 경계를 탐색하는 보고서인데요. 자, 한번 파헤쳐 보죠.
네, 이 자료가 초과학을 그냥 뭐 미신이다 이렇게 보는 게 아니고요. 세 가지 층위로 나눠서 접근을 하거든요. 첫째는 암흑물질처럼 어, 존재는 아는데 정체는 모르는 거. 그리고 둘째는 의식의 본질 같은 아예 경험적 검증이 불가능한 영역. 마지막이 이제 초심리학처럼 검증하다가 실패한 영상들입니다. 핵심은 초과학이 과학의 반대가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과학의 현재 경계, 그 너머를 보여주는 미해결 영역이라는 거죠.
여기서부터 정말 흥미로워지네요. 이 자료에 따르면 역설적이게도 보이지 않는 실제의 존재를 가장 강력하게 증명하는 게 바로 보이는 과학 그 자체라는 겁니다. 그럼 가장 충격적인 사실부터 시작해볼까요? 현대 우주론에 따르면요. 우리가 보고 만질 수 있는 모든 물질 있잖아요. 뭐 별, 행성, 심지어 우리 자신까지. 이게 다 합쳐도 우주 전체의 사 점 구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요.
네, 맞습니다.
그럼 나머지 구십오 퍼센트는 그냥 텅 빈 공간인가요?
아니요, 텅 비어있기는커녕 정체를 알 수 없는 무언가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게 바로 암흑물질과 암흑에너지죠. 직접 볼 수는 없는데 중력 효과를 통해서 아, 이게 분명히 있구나 하는 건 확인이 됐어요. 그래서 자료에서 이걸 아주 멋진 말로 표현합니다. 과학적으로 검증된 무지라고요.
잠시만요. 과학적으로 검증된 무지요? 과학이 우리는 이만큼 모른다는 걸 스스로 증명했다는 거잖아요. 이게 말이 좀 이상하게 들리는데요.
바로 그게 핵심입니다. 과학이 자신의 한계를 그 힘으로 명확하게 측정하고 선언한 거죠. 이건 실패가 아니고요. 오히려 과학의 가장 위대한 성공 중 하나라고 이 자료는 주장해요.
와, 우주의 구십오 퍼센트가 보이지 않는 무언가라니 스케일이 엄청나네요. 그런데 이 자료를 보니까 이런 미스테리를 찾으러 굳이 저 멀리 우주까지 갈 필요도 없다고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바로 우리 몸과 마음 안에도 똑같은 미스테리가 존재하거든요. 대표적인 게 그 플라시보 효과 있잖아요.
아, 가짜 약을 먹었는데 진짜 약처럼 효과가 나타나는 거요?
네, 뇌를 촬영해보면요. 가짜약을 먹었는데도 실제로 진통제를 먹었을 때랑 비슷한 뇌 부위가 활성화돼요. 반대로 노시보 효과라는 것도 있는데 이건 부정적인 믿음이 진짜 해로운 결과를 낳는 현상이고요.
그럼 제 믿음이라는 그 비물리적인 상태가 제 몸이라는 물리적인 상태에 직접 영향을 준다는 건가요? 와, 그건 거의 마법처럼 들리네요.
그렇죠. 보이지 않는 마음이 보이는 몸을 바꾸는 거니까요. 이 현상을 과학이 아직 완벽하게 설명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참 신기한데 근데 그러다 보면 뭐든 다 마음의 힘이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잖아요. 예를 들어 뭐 텔레파시나 예지력 같은 것들요. 자료에서는 이런 진짜 미스테리랑 흔히 말하는 유사과학을 어떻게 구분하나요?
아, 그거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여기서 철학자 칼 포퍼의 반증 가능성 원리가 나옵니다. 어떤 주장이 과학적이라면 이게 틀렸다는 걸 어떻게 증명할 수 있는가? 이 질문에 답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아, 어떻게 틀렸다고 증명할지를 제시해야 한다.
네, 텔레파시를 연구한 초심리학은 백삼십 년 동안 이 질문에 답을 못했어요. 재현 가능한 증거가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반증할 방법 자체가 없으면 그냥 믿음의 영역으로 남는 거군요. 그런데 최근에 나사가 공식적으로 조사에 착수한 미확인 공중현상, 유에이피는 좀 다르다고요? 이것도 뭐 외계인 우주선이라면서 비슷하게 취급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네, 바로 그 지점에서 데이터의 유무가 갈립니다. 유에이피는 전투기 조종사나 군용 레이더 같은 신뢰도 높은 출처에서 일관된 관측 데이터가 쌓였어요. 아직 정체는 모르지만 무언가 있다는 사실 자체는 측정이 된 거죠. 추측이 아니라 측정된 데이터가 있으니까 과학적 탐구의 대상이 된 겁니다.
와, 들어보니까 결국 보이는 과학과 안 보이는 초과학이 서로 싸우는 구도가 아니었네요.
정확합니다.
오히려 과학이라는 등불을 들고 그 미지의 영역을 한 걸음씩 밝혀나가는 과정이었군요.
네, 합리적인 탐구는 내가 틀릴 수도 있다는 그 겸손함에서 시작되는 거니까요. 보이는 과학을 따른다는 건 그 과학의 힘으로 우리의 무지를 정확히 파악하고 그 너머를 탐험하겠다는 의지인 셈이죠. 청취자 여러분께서도 한번 생각해 보실 만한 마지막 질문을 하나 던져볼게요. 이 자료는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후각 같은 감각조차도요, 아직 완전히 이해하지 못한 양자 터널링 같은 보이지 않는 물리법칙에 의해 작동할 수 있다고 암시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매일 경험하는 이 보이는 현실은 이미 얼마나 많은 보이지 않는 법칙들 위에서 작동하고 있는 걸까요?